반갑습니다. 스포츠 재테크 전문 메시입니다. 8월 12일자 공식 합법업체 배트맨토토 3259배당 적중 내역입니다. 저는 다양한 분석 방법과 수년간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안전한 수익률을 보장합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수익에 큰 도움이 되는 영상이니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적극 추천합니다. 반갑습니다. 메시입니다. 스포츠 토토로 수익 내는 비결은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어렵게 생각하여 인지를 못하고 있는 것이죠. 설령 인지를 하고 있더라도 실천을 못하고 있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우선 제가 수익률을 최대로 올리는 베팅 방법, 즉 베팅에 도움이 되는 좋은 습관을 간단하게 몇 가지 설명을 해드릴 것입니다. 첫 번째, 로또폴 조합하지 말 것. 5폴더에서 10폴더 등 수십여 개의 경기를 조합하는 전략은 절대 금물입니다. 베팅 조합에 한 경기 한 경기 추가될 때마다 그만큼 배당이 배로 늘기 때문에 적중 시 많은 적중 금액을 얻게 되지만 당연히 그만큼 적중 확률도 극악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두 번째, 보험조합 베팅하기. 확실히 축이 되는 경기가 있다는 전제하에 나머지 한 경기에 승무나 무패 등 확률이 높은 쪽으로 찍는 전략입니다. 축폴더 이외에 단폴더 베팅을 가장 고수익으로 볼 때 베팅 금액 조절로 낮은 수익, 중간 정도의 수익, 본전 수익 등 다양한 금액 조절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저희 분석방 가족분들이 두 폴더씩 보험조합 베팅을 하셔서 수익을 꾸준히 올린 적이 있습니다. 안정성은 높이고 위험도는 낮추는 가장 안정적인 베팅 방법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 마틴 베팅하지 않기. 미적중 시 두 배로 금액을 계속 올려서 베팅하는 방법입니다. 자금력만 받쳐준다면 무조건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무적의 전략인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옳지 않는 방법입니다. 자금의 여유가 없는데 계속 마틴 베팅을 하다가 결국 올인나는 분들을 주위에서도 숱하게 봐왔기 때문입니다. 이런 베팅법은 위험하오니 절대로 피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정보가 없는 리그 경기 베팅하지 않기. 스포츠는 분석이 제일 우선적으로 필요한데 자기가 잘 모르는 리그의 경기 같은 경우는 데이터도 빈약할 뿐더러 각 선수의 특성도 모르기 때문에 사실상 낙첨될 확률이 높습니다. 배당이 좋아서 베팅한다고들 하지만 자신이 확신을 가지지 못하는 경기는 우선적으로 베팅 조합에서 제외를 시켜놓고 자신의 주력 경기를 베팅하는 것이 적중률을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돌발 이벤트! 안녕하세요, 메시입니다. 깜짝 놀라셨나요? 스포츠 토토에 관심 많은 여러분을 위해 돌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저 메시 그리고 여러 베테랑 패널과 해외 스포츠 픽스터가 상주해 있는 단톡방에 선착순 100명에 한하여 무료로 초대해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으로 개설하는 VIP 방이기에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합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다섯 번째, 잃어도 되는 마지노선 금액 정해놓기. 베팅을 하다 보면 어느 누구나 연패라는 슬럼프에 빠지기 마련입니다. 문제는 그 흐름을 얼마나 빨리 끊고 빠져나오냐가 관건입니다. 미적중되는 경기가 늘어나고 손해가 커질수록 자신감이 떨어지게 되며 정신력을 관리하는 게 쉽지 않아집니다. 손실을 보더라도 정신력이 쉽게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 사전에 잃어도 크게 피해가 없는 금액 적정선을 정해두는 게 정신력 관리에 용이합니다. 여섯 번째, 절대 중독되지 말 것. 스포츠, 사다리, 파워볼, 바카라 등 도박에 있어서 가장 무서운 면모는 바로 중독입니다. 도박 중독에 있어 가장 확실한 해결책은 바로 베팅 사이에 휴식 기간을 길게 갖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나 손실이 클수록 빨리 원금을 회수하고 싶은 마음에 계속 도박을 붙들고 싶어지는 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이런 조급한 마음에 계속 하루 종일 베팅 생각만 한다면 이성적인 마음가짐으로 베팅을 할 수 있을까요? 좋은 경기가 없는 날은 과감히 패스를 해서 휴식 시간을 가지는 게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저 메시는 10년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스포츠 전문 픽스터, 스포츠 분석가, 스포츠 칼럼니스트 등 다양하게 활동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아왔습니다. 독자적인 노하우로 쌓아온 베팅 기법은 물론 여러 스포츠 패널들과 함께 최종적으로 분석한 스포츠 픽을 저희 수익방에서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스포츠에 100%라는 말은 없습니다만 저 메시와 함께라면 수익률에는 100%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순간에도 수익방에서는 많은 수익이 나고 있는 것이 사실이며 현실입니다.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스포츠 재테크 전문 메시의 수익방에 초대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보시면 단톡방 접속 링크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